안녕하세요. 김동섭입니다. 7월 4일 아침 시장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새벽에 미국 시장은 강보합으로 마감했죠. 어저께 말씀드린 것처럼 독립기념일이 오늘 밤에 진행이 되고요. 오늘은 조기 폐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3시간 일찍 끝나는 상황이었고요. 시장은 휴장이 다가와서 그런지 상당히 한산한 거래가 있었다. 뭐 이런 얘기도 있는 상황이고요. 미국 시장은 그래도 강세의 모습을 보였던 것은 테슬라를 비롯한 전기차들이 시장을 주도하는 그 모습이 있었습니다. 어저께 국내장도 전기차들이 주가를 끌어올리면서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는 뭐 황제주가 되네, 뭐 공매도가 파산했네, 뭐 이런 뉴스까지 나오는 상황이었는데요. 2차 전지들이 시장을 주도하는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테슬라가 하반기 시작해서 첫 거래일에 6.9% 상승하는 그런 상황이 있었고요. 이유는 2분기 차량 인도 대수가 상당히 많다. 뭐 이거죠. 결국은. 그게 이제 보고되면서 주가를 끌어올리는 상황이었고요. 같은 전기차 계열인 뭐 리비안이나 루시드 이런 종목도 올랐습니다. 리비안은 17% 정도 올랐고요. 루시드 같은 경우에는 약 7% 정도 상승하고 합니다. 갑자기 원래 전기차들이나 어떤 기술주들이 시장을 이끌어주는 그런 상황이 있는데요. 요 근래 요거에 대해서 말이 좀 많습니다. 제레미 그랜섬이라는 사람 혹시 아시는지 모르겠는데 이 사람은 그 2000년도에 닷컴 버블, 2008년도에 글로벌 금융위기를 예측하는 사람은 유명한 투자자인데요. 그 사람이 그런 얘기를 하네. 네 번째 슈퍼버블이 진행이 되고 있고 예전에는 국소적으로 진행되던 것이 이제는 전방위로 진행이 되고 있어서 이제 터질 때가 다가오고 있다. 뭐 이런 뉴스도 하는데요. 지금 반등이 뭐 물량을 털기 위한 과정인지 어떤 건지 한번 지켜봐야 되겠죠. 어쨌든 요 근래 미국 시장 상당히 강세 모습을 보였고 거기에는 이제 전기차들이 상당한 의미를 부여했습니다. 물론 이 이전에는 아시겠지만 AI 관련주인 엔비디아가 AI로 GPU 생산으로 실적을 상당히 좋게 하면서 24% 폭등하면서 시장을 이끌기 시작했잖아요. 그래서 지금은 되돌림이 아마 그런 얘기로 흘러간 그런 모습도 있다, 이렇게 얘기하네요. 이번 주에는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6월 고용보고서 나오죠. 시장에서는 전월 대비 24만 명 정도 늘어났을 것으로 추산하고 있고요. 실업률은 한 3.6% 정도 됩니다. 거의 뭐 완전 고용 가까운데 어쨌든 6월 고용보고서가 좀 예상이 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6월 FOMC 의사록이 또 나오죠. 이 의사록은 FOMC 회의 때 연준 의원들이 어떤 얘기를 했느냐, 거기에서 이제 주목해야 될 내용들은 이제 최근 경제 성장이 어떨 거냐, 그거에 대한 부분, 그 다음에 인플레이션에 대한 평가, 그런 것들을 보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그 내부 논의 과정 속에서 뭐 금리를 어떻게 점도표상으로 두 번이 나오게 됐는지 뭐 이런 것도 한번 봐야 되겠죠. 그게 이제 요번에 FOMC 의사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7월 달에 이번 달에는 FOMC 회의가 또 있어요. FOMC 회의가 있습니다. 이번 달 하고 나면은 9월 달에 있죠. 8월에는 없습니다. 그래서 FOMC에서는 베이비 스텝 가능성이 86%라고 하네요. 그러니까 FOMC 의사록을 통해서 7월 FOMC 금리 인상에 대한 걸 확인하는 그런 상황이 될 수 있겠다. 뭐 이런 얘기를 해야 되겠죠. 이번 주에는 그 존 윌리엄스하고 뉴욕 연은 총재죠. 로리 로건 댈러스 연은 총재가 발언이 있습니다. 그들의 연설 발언을 확인해 볼 필요성이 있겠죠. 그들이 시장에 대해서 어떤 평가를 내는지 한번 봐야 될 것 같고요. 뉴스 중에 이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뱅크 오브 아메리카에서 나온 건데요. 인플레이션이 경기 침체 없이도 급격히 하락할 수 있다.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그렇게 되면은 그 고금리에서 인플레이션 하락해서 그냥 가면 금리를 내릴 이유가 없죠. 내릴 이유가 없습니다. 물론 내리게 되면 주가가 더 오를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상당히 좀 다른 상황. 원래 과거의 상태를 보면 금리를 내릴 때는 시장에 문제가 터졌을 때 내리지 금리를 내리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그러니까 침체가 없다면 금리 내릴 이유가 없죠. 그럼 고금리의 주가가 계속 오른다? 와, 이것도 쉽지가 않은 상황이죠. 어쨌든 여러 가지 상황으로 연준은 머리가 복잡해진 상황은 맞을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연준의 행보를 계속 지켜봐야 될 상황이 아닐까, 이런 해석을 해봐야 될 것 같고요. 나스닥은 0.21% 상승, 다우는 0.03% 상승. 다우는 0.1%대 하락을 계속 유지하다가 마지막 끝나기 전에 오른 것 같습니다. 장중에 0.35%까지 빠졌다가요. 플러스 0.17%까지 올랐다가 거의 뭐 보합권에서 마감하는, 요즘 고점에 대한 뭐 저항 뭐 이런 생각을 하는 것 같죠. 뭐 그런 생각을 하면서 좀 끝나는 상황이었고요. 나스닥 종합은 조금 더 움직임이 있었죠. 밑으로는 0.1% 정도밖에 안 움직였고요. 위로는 0.37%까지 올랐습니다. 종가 0.21% 끝났는데요. 일단 추세선상으로 기술적으로 이제 돌파 시도를 하는 그런 모습이 좀 있는 상황이다. 오늘은 테슬라라는 종목이 왜 이렇게 강한가, 이 기술적으로 한번 테슬라 종목을 한번 보려고 하는데요.
테슬라 차트를 한번 보면 제가 이제 그려놨거든요. 테슬라 차트를 그려놨는데 이게 이제 일목균형표상으로는 이런 식의 목표치가 일단 나와요. 그래서 지금 봐가지고는 뭐 323불까지도 보이네요. 근데 사실은 매일같이 갔다고 하지만 이제 과거 높이로 봤을 때는 최고가가 344불이잖아요. 그러니까 어쩌면 344불을 향해서 가는 걸 수도 있겠다는 생각도 듭니다. 아, 414불이 최고가네요. 죄송합니다. 주봉으로 보면 414불이 최고가네요. 그래서 여기까지 갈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1차적으로 저항은 300불, 310불에 있습니다. 그래서 310불 어떤 식으로 유도하는지 봐야 되는데요. 아, 여기 좀 주봉상으로 갭상승이 하나 터졌어요. 네, 주봉상으로 갭상승이 나오게 되면은 이거는 올라가도 끝물이 시그널이죠. 주봉의 갭상승은 올라가도 결국 다시 이 갭상승 나온 250불 때까지 다시 회귀할 거라는 걸 알려주기 때문에 요 기술적 분석상으로 이 갭을 메워주는지를 메워주고 올라가는지를 봐야 되는데요. 지금 그 테슬라가 올라가면서 공매도 파산설도 나오고 있죠. 공매도들이 파산했다, 뭐 이런 헤지펀드들이 지금 곤욕을 치르고 있다, 뭐 이런 얘기도 나오는데 한번 지켜볼 필요성이 있겠다, 이런 말씀 좀 드리고 싶고요. 자, 두 번째로는 원달러가 1300 초반으로 밀렸어요. 환율이 주가 오르니까 이제 환율이 좀 밀릴 수밖에 없는 구조적 상황으로 간 거죠. 근데 지금 그 지난번에 요 저점 여기 보시면 1268원까지 밀렸다가 순식간에 얼마까지 1220, 1325원까지 올라서 60원이 올랐어요. 60원이 올랐다가 지금 소폭 밀렸거든요. 어저께 한 10원 정도 밀렸는데 지금 제가 볼 때는 22선까지는 밀릴 것 같아요. 22선까지 밀리고 거기서 어떤 모습이 보일지 봐야 되겠지만 지난번에 여기까지 내릴 때 이 정부에서 약 57억 불 정도를 사용했다고 하죠. 사용했고 그 한일 통화 스와프 진행되고 난 다음에 주가에는 원달러 영향을 못 미쳤어요. 한일 통화 스와프 100억 불 정도 진행이 됐죠. 그래서 이제 그것도 이제 엔화가 아니라 달러화로 체결을 해서 시장에 도움이 되겠다 이런 생각했지만 아직 영향을 못 미치고 있는 <clears throat> 그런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원달러는 미국이 금리 인상을 멈추기 전까지는 상승세가 유지될 겁니다. 그럼 주가가 못 올라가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죠. 그렇지만 요즘은 주가 원달러가 너무나 다른 모습이라 일단 한번 계속 지켜볼 필요성이 있겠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세 번째는 코스피 서머 랠리. 요즘 미국장 오르고 국내장 오르니까 이제 서머 랠리 얘기가 나옵니다. 서머 랠리가 나옵니다. 이 서머 랠리가 되기 위해서는 어저께 국내장을 이끌었던 종목들이 있습니다. 혹시 기억하시는지 모르겠지만 삼성전자, 그러니까 반도체주, 2차 전지주가 올라왔고 자동차주가 올라왔습니다.
요 근래 자동차주 어저께 기아차 보니까 뭐 수출이 어마어마하게 됐더라고요. 그렇죠? 수출이 어마어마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 자동차하고 반도체 2차 전지가 같이 가는지, 테슬라가 올랐기 때문에 2차 전지가 오늘도 오르는지 한번 봐야겠죠. 어쨌든 그 종목들이 올라가게 되면 서머랠리라는 기대감이 있죠. 근데 이제 증권사에서는 좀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지금 그 7월 달에는 주가가 2700 상단선, 하단선 2430 뭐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느 게 오른지는 뭐 뚜껑을 열어봐야 되겠지만, 분명한 것은 뭐냐면 반도체, 차, 전기차가 가기 시작하면 방향이 열린다는 거. 그것만큼 뭐 틀린 얘기가 아니죠. 근데 요 근래 2차 전지가 개인들이 샀고 반도체 차는 외국인이 샀는데 같이 올라갑니다. 특히 근데 어저께 외국인들은 또 현물을 파는 걸로 제가 봤거든요. 팔았어요. 소폭. 기관이 샀습니다. 지금 기관화 장세가 열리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이제 요즘 그 시장 리딩을 그 마디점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마디점 매매요. 예전에는 이제 한 방향, 그러니까 방향 매매, 한 방에 걸리면 그 방향으로 끝까지 밀고 갑니다. 그런데 이제 그렇게 되니까 문제는 뭐냐면 회원들이 견디지 못하고 떠나는 경우가 너무 많아서 이제 마디점 매매를 하는데요. 이 마디점 매매는 여기서부터 시작이 됐습니다. 요때부터 사실은 이제 준비는 상당히 오래됐는데 요때부터 진행했습니다. 그래서 요때쯤에 여기서 알고 있었지만 요때쯤에 이제 확인하고 들어갔다가 또 여기서 방향성 매매, 여기서 다시 하방 진입을 했고요. 여기서 상방 진입으로 바꾸고 하방 진입하고 다시 상방 진입하고 그 다음에 여기서 다시 하방 진입했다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여기서 바꿨고요. 여기서 바꿨고 또 상방을 또 지금 바라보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제가 왜 이 말씀 드리냐면요. 이제 마디점 매매, 제가 아시면 시장 방향성에 대해서는 좀 상당히 관심을 많이 갖고 있잖아요. 그래서 마디점 매매를 통해서 이 곱벌수하고 레버리지를 늘렸다 줄였다 하는 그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늘리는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